모나스 Up to the Extreme Flow. 모나스펌프 주식회사는 모노펌프 전문 기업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창립하였으며 경기도 시흥시 엠티비 단지 내에 양산형 공장과 고정밀 가공시설, 자동화 장비를 갖추고 다양한 분야에 적용되는 고급형 모노펌프를 제조, 판매하고 있습니다. 모나스는 이십오 년의 축적된 현장 경험과 오랜 알앤디 과정을 통해 성능과 편의성을 대폭 개선한 신규 모델 K 시리즈를 출시했습니다. K 시리즈는 무맥동 정량 이송의 모노펌프의 특징을 극대화하여 물에서 고농도, 고점도에까지 초미소 용량에서 대형 용량 및 초고압까지 이송 가능한 다양한 제품으로 용도의 제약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성능과 효율이 대폭 향상되었으며 특허 구조의 조인트 채택과 컴팩트한 설계로 설치가 용이하고 부품 수명이 길며 정비가 용이한 제품입니다. K 시리즈는 로터, 스테이터를 비롯한 부품들의 스펙 및 재질을 보다 다양하게 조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제품 라인업으로 이송액의 성상과 유량 및 사용 목적에 따라 고객의 용도에 적합한 펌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K 시리즈 중 하수, 폐수 처리장의 탈수 슬러지 이송에 필수적인 케이씨 타입 펌프는 탈수 케이크의 이송 성능을 대폭 향상시켰습니다. 대형 스크류로 인해 강력한 교반과 압입 성능을 보여주고 스크류와 casing을 분할형으로 설계하여 로터와 스테이터의 교체가 용이한 점 등으로 엠아이피가 가능합니다. 완벽한 조인트 보호 구조로 이물질에 의한 손상 방지가 용이하고 inducer로 인해 흡입 효율이 향상되었습니다. 케이씨 펌프는 기존의 펌프보다 이송 용량이 대폭 증대되었을 뿐 아니라 중계용 모노펌프를 이용한 릴레이 방식의 장거리 이송이 가능한 K 시리즈의 대표 제품입니다. 모노펌프의 이송 원리를 이용한 케이디 디스펜서는 초소형 모노펌프의 정밀 제작 기술에 아이티 기술이 융합된 제품으로 섬세한 공정이 필요한 산업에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KD 디스펜서는 초소형의 모노펌프를 신개념의 스마트 컨트롤러로 제어함으로써 자유로운 토출량 초정밀 제어, 점도 변화에 관계없는 일정한 토출, 노즐 끝에 액매침 현상이 없는 suck back 기능 등 자유자재의 충진 및 도포가 가능합니다. 또한 KDD 디스펜서는 두 가지 액체를 비례 혼합 주입을 할 수 있습니다. 모나스의 디스펜서 KD 시리즈는 자동차, 전자 등 산업 현장에서 공정 시간의 획기적인 단축이 가능하게 합니다. 모나스의 KF 타입 펌프는 쓰리에이 등의 식품위생 기준에 맞춰 식품, 화장품, 제약 등의 sanitary용으로 사용되며 고품질의 제품을 고객들에게 제공합니다. 이외에도 저희는 용도에 맞게 설계된 다양한 K 시리즈 펌프 모델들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모나스의 제품과 기술력은 하폐수 처리장에서는 필수적이며 음식물 쓰레기 처리 등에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슬러지 등을 외부 환경에 노출 없이 배관으로 이송 가능하게 함으로써 오염 방지에 기여하고 정량 이송으로 자원의 불필요한 소모를 줄여주는 등 환경 개선에 다양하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 환경 분야와 주요 산업 현장에서 모나스의 제품이 운전되고 있으며 국내는 물론 세계 이십여 개국에 수출되어 그 품질과 기술력을 인정받은 모나스는 앞으로 더 청정한 지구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입니다. 세계와 환경을 생각하는 모나스펌프. 감사합니다.